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너보스코인입니다. 자, 우선 너보스코인 홀더분들 지속적인 하락으로 인해서 심리적으로 많이 흔들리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이 앞으로 대응하기 위해 연락 많이 남겨주고 계신데요. 자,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얘기를 좀 드리자면 현재 너보스코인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하나 나왔습니다. 이제 코인 투자를 어느 정도 해보신 분들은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희가 이 차트를 매번 보면서 아무리 분석을 하고 공부를 해도 결국에는 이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정해진다라는 건데요. 자, 현재 너보스코인 같은 경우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지만 대부분의 거래는 해외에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세력에 의해서 시세가 분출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결국에 이 세력들과 고래들이 펌핑을 시키지 않게 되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라는 건데요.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리면서 세력들이 거래를 진행하는 매뉴얼과 포트폴리오 일정들을 전부 다 공유해드렸었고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보신 분들이 굉장히 고맙다라고 연락 남겨주셨습니다. 자, 현재 너보스코인 같은 경우 이 펌핑에 준비되어 있다라는 건데요. 제가 해당 자료와 차트를 좀 비교해보면서 확인해본 결과 현재 자리에서 최소 500% 이상 상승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저희 홀더분들 더 이상 세력들에게 당하지 마시고 본전에서만 탈출을 하지 마시고 수익을 좀 제대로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저희 해당 정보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자, 해당 자료 마지막 페이지 확인해 보시면 세력들이 펌핑을 하는 시간대와 가격대, 매수 매도가 전부 다 들어가 있고 언제 어떻게 가격을 만들어서 어떠한 흐름으로 최종 목표가까지 끌어올릴 예정인지 정확한 일자와 소수점까지도 나와 있습니다. 지금도 이 자료를 기반으로 세력들이 다음 상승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도 이 자료를 얻기까지 굉장히 힘들었고 직접 돈을 주고 사왔지만 저도 힘들어봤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께 도움을 좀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앞서 말씀을 드렸다시피 이 정보가 시장에 영향을 줄 수 있을 정도의 파급력을 갖고 있다 보니까 저희 부득이하게 선착순 10분에 한정해서 제공해드리고 있다는 점 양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당 정보 공유 원하시는 분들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570-6640 보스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금전 요구 절대 없이 100% 무료로 해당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나중에 급등이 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나 라고 연락을 주시기보다는 제가 지금 드리는 정보 받아보시면서 여러분들의 답답하고 불안한 마음이 좀 해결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저희 홀더분들 더 이상 차트 보면서 답답한 매매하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로 보스라고 남기는 글자 남기는 시간인 5초에서 10초 정도만 시간 내셔서 해당 정보 받아보시면 절대로 후회할 일 없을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정보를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